What's up, 와코탭 전세계에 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자, 아, 오늘의 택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그러니까 얼마 전에 트래비스 스캇이 맥도날드랑 콜라보를 하면서 엄청 많은 굿즈를 발매를 했거든요. 그걸 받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와, 그때 제가 막 십만 원은 우습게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막 이십만 원 거의 가까이 막 매번 드랍마다. 아, 근데 요새는 트래비스 스캇이나 뭔가 씨피에프엠이 콜라보를 하면 꼭 사게 되는 것 같아요. 가장 핫한, 제가 느끼기에 가장 재밌는 브랜드가 아닐까 싶은데, 오히려 뭐 안티소셜이나 슈프림보다도 저는 이런 굿즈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드리고 싶은 옷은요, 씨피에프엠과 이름은 좀 생소해요. 커윈 프로스트 텔레, 텔레톤이라는, 제가 알기로는 어떤 그 개그맨이 토크쇼를 맡으면서 그걸 기념하기 위한 후디라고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냥 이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laughs> 뭘 기념하는 건지도 모르고 그냥 씨피에프엠이랑 만들었는데 티가 예쁘더라, 후드티가 예쁘더라, 싸더라, 그리고 그냥 사는 겁니다. 이렇게요. 네, 여기 후드티, 여기 후드티고 커윈, 커윈 프로스트 Annual Telethon이라고 쓰여져 있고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뒤에는 이게 다 볼록이, 약간 씨피에프엠이 요런 거 잘 만들잖아요. 볼록한 나염. 네, 요런 식으로 볼록한 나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요렇게 뭐라고 써있냐? twelve hours Super Show Fit Special Guests Live from the Barracks August 십육 이천이십 뭐 이런 식으로 그 쇼에 대한 내용이 뭐 들어있고요. 굉장히 예쁜 디자인이라서 구매를 해봤고 올 가을에 저랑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씨피에프엠이랑 어떤 브랜드 콜라보하면 가서 예쁜 거 안 예쁜 거 보세요. 이거 후드가 팔십오 달러거든요. 팔십오 달러니까 십만 원 돈이에요. 사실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아무도 안 입고 다니는 거니까. 근데 배송이 좀 오래 걸립니다. 배송이 오래 걸렸어요. 여기에는 케이와이알씨, 예, 이런 식으로 팔에도 예, 요게 아주 볼록볼록한 나염으로 되어 있다 라는 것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갑니다. 저는 티셔츠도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선물을 할 거기 때문에 핑크색 티셔츠 뜯지 않고 여러분들 보여만 드립니다. 똑같은 재질과 그림으로 되어 있다. 네, 오늘 리뷰할 신발은 어, 굉장한 신발입니다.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익명을 요구한 저 와코템님께서 저에게 주셨습니다. 네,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게 받아왔고요. 뭐랄까, 와, 내가 이 신발을 내가 자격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엄청난 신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아끼고 아끼다가 오늘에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으짜! 일단 박스가 이만합니다. 박스가 이만해요. 엄청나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여기 에어포스 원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 제품은 이천칠 년도 제품입니다. 이천칠 년도 제품이고 이천칠 년도에 엔비에이의 올스타전이 어디서 열리느냐? 바로 라스베이거스. 라스베가스에서 올스타전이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 라스베가스의 올, 올스타전을 기념하기 위해서 나이키에서는 이 신발을 발매하는데요. 이 신발의 발매가가 얼마냐? 이천 달러입니다. 이천 달러. 와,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 거의 다 이제 라스베가스 세금이 붙죠. 그러니까 한 이백오십, 육십 정도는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어우, 무거워, 씨. 이게 바로 그 사이즈 탭입니다. 자, 그래서 올스타 포스 팩이고요. 이천칠 년도는 또 에어포스 원이 팔십이 년도 저랑 동갑이니까 이천칠 년도에는 에어포스 원이 이십오 주년이었죠. 네, 그때 저는 학생이었구나. 어, 그래서 요거, 요거를 벗겨내면 안에 이제 굉장히 많은 글씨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글씨들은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뭐 스무스, 레전더리, 뭐 파워풀, 야, 다 읽을 수가 어렵게 돼 있어. 읽기가 어렵게. 하여튼 이런 의미들이 들어있는 어, 단어들이 써있는데 어떤 건지 안에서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박스는 와, 이따만 합니다. 이따만 하고 여기에 지금 보이세요? 예, 음각으로 나이키 스우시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게 한 십삼 년 정도 된 제품이니까 어, 박스나 이런 상태가 막 완전히 크리스탈 깨끗하진 않습니다. 자, 박스를 열면 태거의 상태가 아니긴 해요. 자, 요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Celebrating twenty-fifth years of Force, 그러니까 에어포스 원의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여라고 쓰여져 있고, 박스에 있던 로고가 또 같이 들어있고, 그 밑에는 뭐냐면 크기 보이시죠? 이 정도 됩니다. 이거는 벨트 버클이에요. 두 개의 벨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진다. 요걸 이제 벗겨내면 신발이 나오게 되는데, 이 제품은 굉장히 리미티드하게 발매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 소장과 가치도 굉장히 있는 제품이고, 사실 지금은 어, 호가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이 없다. 그러니까 지금 스탁엑스에 보니까 가장 최근에 거래된 거는 낮은 가격에 거래가 되었습니다만 한 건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전 팔 생각도 없고, 어쨌든 포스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제품 아주 눈독 들이실 것 같은데, 박스 안에를 보면 이렇게 두 가지의 에어포스 원이 들어가 있다 라는 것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신발을 하나씩 꺼내서 보도록 할게요. 어우, 조심스러워라.
나이키는 에어포스 원의 부활을 언제나 준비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에어포스 원은 나이키의 역사에 있어서 조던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신발이고 없어서는 안 될 신발인 걸 모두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팔십이 년도에 어, 에어포스 원이 처음에 만들어지고 나서 전설적인 선수들 여섯 명과 계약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나이키에서 부르는 어, 오리지널 식스라고 부릅니다. 나이키 에어포스 오리지널 식스. 그 선수들의 이름은 이미 마이클 조던이 팔십오 년도에 들어갔으니까 그 이전 세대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막 그렇게 잘 아는 선수들은 엔비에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론 아시겠지만 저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의 이 이미지들이 이 신발에 이렇게 새겨져 들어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는 에어포스 원 팔이라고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high top인데 이 찍찍이가 보통은 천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 가죽으로 되어 있어 럭셔리함을 자랑하고 있고요. 요 뒤에도 나이키 에어라고 레이저 각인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탭도 전부 다 고급스러운 가죽에 네, 나이키 에어 에어포스 이십오라고 쓰여져 있지요. 그리고 여기 탭에는 에어포스 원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Made in Taiwan이고요. 안에 일단 슈트리가, 하, 나이키 이런 슈트리는 처음 봤습니다. 예, 요런 슈트리로 들어가 있다. 나무로. 이렇게. 아, 씨, 안돼 안돼 안돼. 요 슈트리로 되어 있다라는 거 여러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와, 이 슈트리 빼니까 인솔 미친다 이거. 와, 단단해서 안 빠지는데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인솔이 보이세요? 이게 오리지널 식스의 이미지가, 오리지널 식스의 이미지가 인솔에 들어가 있다. 와, 앞코는 이런 식으로 민자 가죽으로 진행되어 있고요. outsole은 이렇게 금색 비스무리한 색깔로 되어 있다는 것. 궁금해지는 게 반대쪽 인솔은 다른 그림일까? 또 봐야죠 우리가. 오, 역시 나이키. 예. 일단 이 어르신들 그림은 다 똑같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인솔이, 네, 요런 인솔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팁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팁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가 들어있는데 요건 이제 에어포스 이십오, 이십오라고 해서 뉴식스의 얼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뉴식스에는 이제 우리가 아는 이름들이 막 나와요. 르브론 제임스, 코비 브라이언트, 뭐 왈라스, 뭐 이런 사람들의 얼굴이 들어가는데, 이 뉴식스의 이 당시에 기억이 나는 게 뉴식스라고 해서 신발들이 쫙 이렇게 만들어져가지고 포스 일, 여섯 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코비 브라이언트의 포스가 하늘색 완창이 되어 있는 포스였거든요. 그게 굉장히 예뻤고 지금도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왈라스는 여기 이러고 있었던 그 포스였어요. 기억이 좀 가물가물합니다만 어쨌든 그 에어포스 이십오, 이십오 주년 기념해서 나온 농구화인데 굉장히 무겁습니다. 지금 슈트리가 안에 들어가 있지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얼굴들이 쭉 나와 있는데 네, 여기에 여러분 코비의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르브론의 얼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키와 이제 또 편을 먹은 그런 선수들의, 이게 나이키 뉴 식스라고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그래서 에어포스 이십오라고 쓰여져 있고, 이제 새로운 새, 새로운 시대를 여는 그 선수들 여섯 명을 그 당시에 신제품에다 녹여놓고, 옛날에 전설이었던 선수들, 옛날에 왜 제가 션 형님네 집에 가가지고 이십 주년 해서 그게 이십오 주년이었나? 포스터가 들어있는 피규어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바로 오리지널 식스 분들이거든요. 여기 들어있는 분들이 뉴 식스, 이천칠 년 당시에 나이키에서 이제 밀어주려고 했던 그런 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에어포스 이십오는 그 다음부터 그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았던 걸로 저는 기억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이에프 이십오라고 쓰여져 있고요. 그리고 outsole도 약간 이 펄이 들어간 금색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저는 농구에 대해서 제가 뭘 알겠습니까만 코비 원이랑 약간 느낌이 여기만 좀 이렇게 있으면 비슷하지 않나라고 그냥 혼자 뇌내 망상을 던져봅니다. 여기도 슈트리가 이런 고급 슈트리가 들어가 있고요. 안에 보면 여기는 올스타 이천칠이라고 레이저 각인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요, 똑같이 올스타 이천칠이라고 레이저 각인이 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런 새로운 로고도 들어가 있고요. outsole은 이렇게. 어쨌든 이 제품이 이제 나이키의 뉴 식스라고 불리는 여섯 명의 선수들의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에어포스 이십오다 라는 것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과 이 제품 그리고 두 개의 벨트까지 하나의 패키지로 되어서 나왔던 이 제품은 이천칠 년도에 라스베가스 올스타전을 기념해서 굉장히 리미티드한 수량으로 만들어졌고, 당시에 데미 무어가 애스턴 컬처한테 이거를 선물하면서 유명해진 신발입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은 더 이상 구할래야 구할 수도 없는 그런 매물이 없는 역사적인 기념비적인 신발 중에 하나가 되었고요. 벌써 십삼 년이 지났으니까요. 어쨌든 이걸 선물해주신 우리 와코템님께 너무나 감사해서 제가 뭐라도 해드리려고 준비 중이다. 그분도 운동을 굉장히 오랫동안 좋아하신 분이라서 이런 거 갖고 계셨더라고요. 어쨌든 저한테 신으라고 하셨는데 저는 못 신을 것 같고, 요거는 제가 잘 가보로 남겨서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이 착샷을 그렇게 뭐 보시고 싶어 하지도 않으실 것 같고 <laughs> 저도 그렇게 찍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이거는 발 넣고 싶지가 않은 그런 도자기 같은 거죠. 뭐, 예, 그런 제품이라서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잘 간직하고 있다가 나중에 언제라도 여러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